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루바비치 랍비들이 작년, 그러니까 2023년 12월에 만난 사진인데요. 젤렌스키는 키이우의 대통령궁에서 하누카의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랍비들과 만났고, 랍비 슈무엘 카미네츠키, 모셰 모스코비츠, 예치엘 레비탄스키, 요나탄 마르코비츠, 모르데카이 숄로모 볼드 등과 만났어요. 그리고 젤렌스키는 직접 메노라에 불을 붙이기도 했는데 먼저 그 영상을 짧게 보고 갈게요.
Я вас в прошлом раз пригласил, сказать, что у нас с третьим по
젤렌스키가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랍비들을 만난 건 2023년 12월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 사진은 그로부터 3개월 전, 그러니까 2023년 9월에 유대교의 명절 로시아샤냐를 맞아 차바드 랍비들과 만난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 사진은 2019년 5월 6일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에 당선된 후 당선인 신분으로 차바드 랍비들과 만난 사진이고, 이 만남에서 2023년 12월에도 나타났던 랍비 모세 모스코비츠는 이렇게 말했어요. 유대인 사회는 우크라이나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이 유대인이라는 사실로 행복감에 젖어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일입니다. 젤렌스키는 큰 득표율로 승리했고 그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은 이번 선거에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이렇게 모셰 모스코비츠라는 랍비가 말했고, 역시 2023년 만남에도 나타났던 랍비 슈무엘 카미네츠키는 이렇게 말했어요. 젤렌스키 대통령 당선인은 굳이 유대인의 정체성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매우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입니다. 그는 교양 있고 확고한 도덕성을 지닌 사람입니다. 여기에 많은 희망이 있습니다. <laughs> 재밌죠? 랍비 슈무엘 카미네츠키는 젤렌스키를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 교양 있고 확고한 도덕성을 지닌 사람이라고 치켜 세우는데, <laughs> 이게 뭐 농담도 아니고 뭐 재밌죠. 그리고 이제 이 슈미엘 카미네츠키의 발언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 랍비 메나엠 멘델 슈니어슨이 이곳에 파견한 사절들은 일정 기간 동안 이곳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시아가 올 때까지 이곳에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랍비 슈무엘 카미네츠키가 말했는데, 뭐 메나임 멘델 슈니어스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여러 차례 말했던. 근데 이 카미네츠키의 발언으로 미뤄봐서 이 사람은 메나임 멘델 슈니어스니 말한 모시아흐, 카발라적 메시아의 출현이 상당히 가까이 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젤렌스키는 그 자신이 유대인이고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루바비치 랍비들과 대단히 가까운 사람인데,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기 전 코미디언일 때 찍었던 영상, 선정적인 여자 옷을 입고 여자 하이를 신고 춤을 추는 영상을 뒤에 붙일게요. 이런 사람이 국가의 지도자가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다. 그리고 이런 사람 뒤에 아주 흥미롭게도 카발라를 연구하는 차바드 루바비치 랍비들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Налиймо по чарці мартіні. Будьмо гей за волю, за долю, за правду. Будьмо гей по першій, по другій, по третій. Будьмо гей, сам гей, за Юру, за Юлю, на дулю, за Ляшка. Ось моя булава, браття мої.